네, 안녕하십니까, 레벤톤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1.6.0.1 나왔습니다. 이 버전에는 마인크래프트 팬텀이 추가되었습니다. 그리고 장벽도 추가되었습니다. 오늘은 팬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팬텀은 체력이 10입니다. 그러니까 플레이어하고 동일합니다. 난이도 쉬운 모드에서는 데미지 2, 보통에서는 3, 어려움에서는 4.5입니다. 빛 레벨이 7 이하고 플레이어가 3일 동안 잠을 자지 않고 플레이어의 위치가 바다보다 높고 불투명한 블록이 위에 있지 않다면 밤에 overworld에서 spawn합니다. spawn한다면은 한 마리부터 4마리까지 팬텀이 플레이어의 위치부터 20블록부터 34블록 위에 spawn됩니다. 60초부터 70초 사이마다 마인크래프트는 계속 spawn을 하려고 합니다. 하지만 실제로 60초부터 70초마다 spawn이 될 확률은 4일째 밤에는 4분의 1, 5일째 밤에는 5분의 2, 6일째 밤에는 2분의 1 확률입니다. 그러니까 4일째 밤부터 spawn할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죠. 떨어뜨리는 아이템은 팬텀 가죽입니다. 어쩔 때는 하나를 떨어뜨리고 어쩔 때는 아무것도 안 떨어뜨립니다. 플레이어를 공격하지 않을 때는 팬텀은 Y축을 유지하며 날아갑니다. 팬텀이 공격을 하다가 실패를 하면은 팬텀은 다시 그 Y축으로 도망갑니다. 플레이어를 공격하지 않은 상태로 물 위를 날고 있을 때 가끔씩 팬텀은 물로 떨어져서 자살을 합니다. 팬텀에게 투명 potion을 부여했다면은 눈하고 연기만 보입니다. 순간 재생 potion을 던지면은 데미지를 받고 즉시 데미지 potion을 던지면은 좀비처럼 재생을 합니다. 독 효과 potion과 재생 potion을 던지면은 아무런 효과가 없을 것입니다. 네, 이상 레벤톤이었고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